안녕하세요. 팬 여러분들을 위한 아이돌 황영웅에 관한 뉴스를 가져왔습니다. 이번 소식은 그의 음악 세계와 관련이 있으니 귀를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요즘 가장 핫한 가수인 황영웅은 우리의 기대를 뛰어넘는 앨범 제작을 위해 최고의 작곡가들과 손을 잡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번 앨범의 핵심인 작곡가 조영수 선배님이 계십니다. 예측할 수 없는 사건이 발생했는데요. 황영웅이 갑작스럽게 조 선배님의 집을 방문했다는 이야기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아, 황영웅이 그에 다가오는 앨범 발매 준비를 위해 조영수 선배님과의 미팅을 가졌겠지는 추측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왜 황영웅이 큰 핸드백을 들고 조영수 선배님의 집에 갔을까요? 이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 조사를 진행한 결과 황영웅이 이번 앨범의 최신곡 리믹스 작업을 위해 조영수 선배님의 집에 머무를 예정이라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안타까운 사실은 조영수 선배님이 건강 문제로 힘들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앨범 제작 일정이 조금 늦어질 수도 있다는 소식입니다. 그러나 조영수 선배님이 팬들에게의 상황을 이해해 주길 바라며 황영웅의 앨범을 최고로 완성하겠다는 메시지를 전하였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황영웅의 첫 오에스티인 사랑은 늘 도망가는 가운데는 차트 사십칠 주차에서 벨소리 컬러링 차트에서 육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또한 이 노래의 응원 영상 조회수가 구백만 회를 넘어서는 대단한 성과를 보였습니다. 황영웅 정말 대단해요. 이처럼 황영웅은 원음악 강자로서의 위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팬 여러분들, 황영웅에게 계속해서 많은 사랑과 응원을 보내주세요. 그의 성취를 축하하며 오늘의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